타고 또 타는 지하철 이야기 또타지.
또 타지.
타고 또 타는 지하철 이야기 또타지. 안녕하세요. 첫 번째 편 진행을 맡은 서계림입니다. 이 또타지는요, 알고 있으면 되게 쓸모있는 지하철 잡학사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지하철 이야기 등 지하철을 둘러싼 다양한 궁금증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이 첫 번째 시간으로는 숫자, 이 지하철에 관련된 숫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오늘 이야기를 같이 나눠볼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는데요. 또타 어디가의 일 등 공신, 서울교통공사의 일 등 미남, 김병철 리포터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일 등 미남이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진짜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지금 이렇게 오시니까 반포 역사가 아주 이렇게 밝아져서 조명이 필요 없을 정도예요.
아, 그래? 예. 아, 그래요? 아, 내가 보기엔 이거 카메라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좀, 좀, 좀 눈이 부셔요.
아, 네, 좀 받아주세요.
<laughs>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나눠볼, 어, 첫 번째 주제는, 어, 시민분들이 가장 많이 숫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주제세요.
예.
네. 아, 네, 그렇다고 해요.
아, 그래요? 아, 예.
제가 이제 물밑 작업을 해본 결과, 아, 이제 역 번호에 관련된 궁금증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예. 음. 예.
이 역 번호에 대해서 이 역 번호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되게 됐는지, 역 번호의 도입이 어떻게, 어, 처음에 시작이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겠어요?
음. 예, 일단 어, 역번호 자체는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그 이 호선 종합운동장 구간이 개통되면서 부여가 됐는데 어, 나름 철도 선진국이라는 일본보다 좀 더 빠른 시기에 도입이 됐습니다.
음.
하지만 그게 뭐 지금 뭐 역번호 다 안 외우시죠?
어, 다 못 외우죠.
아, 그쵸. 저희들이 뭐 찾아가는 것도 대부분 역명을 보고 찾아가지 역번호를 그렇게 활용하진 않잖아요.
예. 음.
그래서 그렇게 뭐 대중적으로 활용은 안 되고 있던 찰나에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이천 년도에 수도권 그 지하철 관, 그 관리 체계를 한번 그 매끄럽게 개선을 해봐라. 이제 그런 그 고시를 받아가지고 현재 그 세 자릿수 역번호로 이렇게 통합 관리하게 되게 되었습니다.
음.
예.
음. 아, 현재 시스템이 그 세 가지 역- 세 자릿수라고 하셨는데, 그럼 처음에 도입될 때는 세 자릿수가 아니었던 거죠?
예. 예, 세 자리 역번호죠. 예. 보통 이제 두 자리 수로 이렇게 되다가 이제 호-, 점차 이제 호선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여러 이제 역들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세, 현재의 그 세 자리 번호로 이제 통합적으로 어, 부여가 된 거죠.
아.
음.
음, 그럼 이렇게 새롭게 도입이 된 세 자릿수 역번호 시스템으로 인해서, 어, 가장 이제 큰 장점을 얻을 수 있었던 점은 어떤 거가 있을까요?
예. 어, 일반적으로 이제, 아, 혹시 주임님께서도 지금 역에 근무하고 계시죠?
어, 네.
예, 어느 역이세요?
저는 연신내역 근무하고 있습니다.
거기 외국인 많아요?
외국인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어, 저는 이제 창동역에서 근무를 했는데, 이제 보통 이제 중국인 관광객이나 쪽에 그쪽 의정 그쪽이 일 호선이랑 환승역이라고 가지고 이제 동두천에 계시는 뭐 미군 분들도 이제 많이 찾아오시고 그랬는데, 그분들을 이제 안내해 드릴 때는 어, 모르잖아요.
음. 음.
뭐 저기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가뜩이나 먼데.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그 모르니까 역번호로 이제 창동역이 사백 사백십이 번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사백십이 번에서 뭐 이쪽으로 가셔라. 그래서 역번호로 이렇게 많이 화-, 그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외국인 안내할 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열차 진행 방향을 알 때도 좋았던 게, 사실 우리들이 어, 열차를 타는 거 항상 뭐 집에 뭐 집부터 회사 뭐 가는 방향만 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어디 가면은 그쪽 방향이 어딘지 몰라요.
음.
그럴 경우에는 현재 역이 만약에 사백십 번이다 그러면은 내가 상행선으로 가려면은 사백팔 번 쪽으로 가야 되는지 사백이십 번 쪽으로 가야 되는지 이렇게 열차 진행 방향을 아는데도 좀 도움이 되죠.
음.
예.
아, 열차 진행 방향을 아는데도 도움이 되고 또 가장 큰 장점으로는 외국인 분들을 예.
이 되고 이제 외국인들, 예, 그래서 외국인들이 들고 다니는 혹시 노선도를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이제 하-, 한글 역명이 없고 그냥 번호로만 돼 있는 것들도 있어요.
예.
예, 그런 식으로.
아.
그 다음에 뭐 어플도 이제 그 영어로 또 되면 또 많으니까 또 우리나라 한글을 영어로 하려면 철자가 길어지니까 역번호로만 간사, 간략하게 나온 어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음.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역번호를 세 자리로 이제 저희가 재개편을 하게 됐는데,
음. 어, 일단은 그 규칙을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 한번 이제 우리 서울교통공사 본사에서 가장 가까운 그 답십리역을 한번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답십리역 역번호가 몇 번이죠?
네. 오백, 제가 자세히 모르 <laughs>
네, 오백사십이 번인데 그 앞에 이제 백 단위는 호선을 말해요. 그러면은 답십리역이 오백사십이 번이야.
음, 네.
그러면은 답십리역은 몇 호선?
오 호선이죠.
오 호선이죠.
네.
그러면 그 뒤에 두, 십 단위 십, 그 숫자는 뭘 의미할까요? 혹시 짐작가시는 거라도?
어, 뭐 여기 만들어진 뭐 번호 수- 차례?
어, 시, 예, 비슷한데 시종창역에서부터 번호예요.
네.
그러니까 시종창역에서부터 사십이 번째면은 이제 시종창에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제가 살짝 그 문제를 드리고 싶은 게, 어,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음. 자꾸 문제를 주시네요.
예.
아, 그런 거예요?
답십리역이 오백사십이 번이잖아요.
네.
지금 오 호선의 시종창역은 방화역이거든요.
네.
아까 시종창에서 떨어진 번호를 말한다고 그랬죠.
네.
그러면 답십리역은 방화역에서 몇 번째 역일까요?
이게 당연히 마흔두 번째가 아니란 건 알겠는데, 어, 왠지 마흔두 번째일 것 같아요.
예, 예. 아. <laughs> 뭐 이게 좀, 아, 뭐 좀 그 뭐야, 방송을 아시는 분 같은데, 예, 사실 이분도 알고 계십니다.
모르겠어요.
어, 사십이 번째가 아니라 대부분 이제 오백 번부터 시작을 하니까 사십일 번째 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삼십일 번째 역이에요.
음,
왜 그러냐?
음,
시종창역은 그 첫 번째가 영 단위로 시작하지 않고 십 단위부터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방화역이 오백십 번이에요.
음.
그러니까 오백십 번부터 시작을 하니까 답십역은
아, 근데 왜 시종착 역이 십 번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걸까요?
예. 어, 그게 이제 아무래도 어, 그 지금 노선도는 계속 시대별로 변화를 하잖아요. 연장되고 개통, 신규 개통되는 구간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시-, 추후 그 호선이 연장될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이제 역번호를 남겨놔야 되니까 사백십 번 단위로 이렇게 부여를 했다고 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가장 그 실제적으로 적용된 사례는 이제 어, 사 호선의 경우가 있는데, 사 호선 저쪽 밑에는 오이도고 상행선 맨 끝은 당고개잖아요.
네. 네.
당고개역 번호가 사백구 번이에요. 그 뭐, 그, 그리고 그 전개 사백십 번 상계역이거든요.
아, 아.
그러면은 이건 뭘 의미할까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더 개통될, 그러니까 확장될 역의 여지를 <laughs> 남겨두는 그런 느낌.
어, 그쵸. 그러니까 원래 사 호선의 시종착역은 사백십 번 상계역, 상계역이었던 거죠.
네.
근데 그게 당고개역에 추후 개통이 되면서 사백십 번에서 사백구 번으로 내려갔고, 그 다음에 뭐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올해 하반기에 또 진접까지 연장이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당고개에서부터 진접까지 사백팔, 사백칠, 사백육 이렇게 역번호가 내려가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대부분, 그래서 대부분의 호선들의 경우에는 시종착역을 십 번으로 설정을 한 거죠.
음. 이제 앞으로 이제 상행선으로 더 개통이 되면 역번호를 따로 변경하지 않고도 이제 그대로 늘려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음. 예. 그렇죠.
네.
근데 여기에도 예외가 있어요.
어, 예외가 있어요?
음, 네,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어, 뭐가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어, 십 번부터, 시종착역을 십 번으로 안 하고 그대로 그냥 일 번부터 시작한 그 호선이 있어요.
아, 네. 왠지 저희 서울교통공사 호선은 아닐 것 같고.
아니야, 우리 서울교통공사 호선이에요.
호선이에요? 어, 그래요?
예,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 십 번을 놨던 게 추후 연장이 될 경우를 대비해서 그렇게 한 거잖아요.
응. 아, 아, 알겠어요.
예.
이 호선.
어, 어, 왜요?
이 호선은 그 순환선이잖아요.
그쵸, 순환선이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순환, 그 이 호선의 시점, 시종착역은 이렇게 시청역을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시청역부터 해서 이백일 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역번호가 고정입니다.
그러면은 삼 호선과 사 호선 같은 경우에는 저희 코레일 어, 구간과도 같이 이제 인접하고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런 경우에도 이제 역 번호 시스템을 똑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 건가요?
예, 기본적으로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 호선을 예로 들자면, 어, 저희가 이제 당고개역부터 저쪽 오이도까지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우리 서울교통공사 관할 구간이 어디죠? 주인님?
어, 저기 어디부터 저기부터 남태령 아, <laughs> 아 저기부터 에, 까뜨 까뜨 아, 아, 여기부터 남태령까지 아, 예, 남태령까지.
어디부터 어디까지죠? 지금 입사한 지 얼마나 되셨죠? <laughs> 예, 역 직원 맞으시죠? <laughs> 남태령까지, 예, 남태령까지 이제 역번호로 하고 그 다음부터가 이제 한국철도공사 코레일 구간인데, 이게 오이도 사백오십육 번까지, 그러니까 사백구 번 당고개에서 오이도역 그 사백오십육 번까지 같은 구간을 이렇게 쭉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역번호는 대부분 이제 공유를 하는데, 어, 또 한 가지 또 예외가 있다면 뭐 경의중앙선이라든지, 그다음, 그다음에 뭐 신분당선, 그다음에 요새는 또 경전철도 많이 생겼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코레일 쪽에서 단독적으로 이제 운영하는 구간은 좀 역번호 앞에 어, 알파벳이 붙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경의중앙선 같은 경우에는 그 용산역이 경의중앙선 시점역인데 거기는 케이 백십 번, 그 다음에 신분당선 같은 경우에는 강남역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어, 네, 음, 네,
거기는 이제 디 영일, 그래서 앞에 알파벳 D가 붙고, 그 다음에 이제 의정부 경전철 같은 경우에는 의정부 앞에 U자를 따서 U 그렇게 역번호가 붙고 그런 식으로 이게 좀 그 코레일 구간은 그렇게 구분해 놓은 경우는 있는데 일단 저희는 서울교통공사 어, 저희 구간만 따지면은 예, 전 그 코레일과 같이 이제 역번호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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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으로 봤을 때. 아, 그렇구나.
음,
근데 저희 서울교통공사 관할 역 중에도 그 역 번호에 그 숫자, 그러니까 알파벳이나 아니면 뭐 몇 다시 몇 이런 역 번호가 붙은 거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음, 예, 아, 아, 예. 아, 예.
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지선이라고 하죠.
아, 지선.
음, 지선. 지금 저희가 오 호선 강동역을 기준으로 하나는 이제 지금 하남성 뚫렸죠.
네.
나가고 하나는 또 이제 마천 방향으로 이렇게 선로가 이렇게 노선이 나뉘어져 있잖아요.
나눠.
그래서 저희는 이제 마천 방향으로 하는 걸 이제 마천 지선이라고 하는데 거기 앞에는 그 강동역 다음으로 이제 그 다음이 둔촌동역인데 P가 붙어서 역번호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둔촌동역 같은 경우에는 피 오백사십구예요.
어. 음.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거, P가 과연 무엇을 뜻할까?
피, 음,
음, P, 뭐 petrol? Petrol은 아닌 것 같고.
하나, 풍산? 아, 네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포인트.
<laughs> 아, 아,
예, 분기를 나타내는 포인트라고 그래서 이제 P라고 붙이더라고요. 성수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답역이 이백십일 다시 일 번. 그래서 이백십일 다시 일, 이백십이 다시 일 그렇게 뒤에 가지수 일을 붙여가지고 역번호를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아, 네네.
예, 지금 계속 방송이 되는데 잠깐 광고 보시고 다시 오시죠.
네.
<laughs>